자, 반갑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바로 요겁니다. 변동성이 많은 종목, 변동성이 높은 종목, 어, 이 종목들에 대해서 어, 어떻게 하면 좀 빠르게 수익을 거둘 수 있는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최대한 빠르게 어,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바로 본론으로 넘어가서요. 어, 일단 그 성창기업지주라는 종목을 보시게 되면 어, 일월 삼일에 상한가 갔다가 종가가 십일 점 일사 퍼센트, 어, 그러니까 변동성이 십구 퍼센트나 나온 종목인 거죠. 그리고 어, 일월 사일 같은 경우는 또 십 퍼센트 이상이 나왔고요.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만 하더라도 또 어, 십 퍼센트 가까이 어, 이런 변동성이 나왔는데, 사실 이런 종목들 같은 경우는 쉽게 접근을 하시기가 어려울 거예요. 왜냐하면 변동성이 크니까. 어, 대다수의 사람들이 조금 꺼리기도 하고요. 어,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는 딱 한 가지입니다. 꼬리를 보셔야 돼요. 분봉의 꼬리를 볼 겁니다. 지금부터 한번 잘 볼게요. 자, 분봉상에 이런 식으로 주가가 상한가 갔다가 쭉 내려왔는데 긴 꼬리들이, 이런 꼬리들이 다 변동성인 거죠. 요런 꼬리들이. 맞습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앞선 그 구간에서도 변동성이 있었고, 근데 이제 어, 위에서 상한가를 만들고 이 밑에서의 이 윗꼬리와, 그죠? 밑꼬리와 이거 윗꼬리, 그리고 이거 윗꼬리에 집중을 하셔야 돼요. 자, 오늘 어, 제가 들어간 가격대는 이천삼백십 원 라인입니다. 요 라인이 정확하게 어, 중요하게 본 가격대는 이천삼백이십 원입니다. 이 정도면 어느 정도 힌트가 나올까요? 자, 어떤 힌트냐면요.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셔야 되는 거는 이 변동성이 높은 종목에서도 이런, 어, 꼬리 구간이 중첩되는 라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는 어차피, 어, 우리가 안 했던 구간, 두 번째도 안 했던 구간, 세 번째는 오늘 아침에 변동성이 나왔던 구간, 네 번째가 진짜입니다. 그래서 이, 이런 식으로 마지막에, 어, 꼬리가 세 번이 나오게 되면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꼬리를 돌파하게 되는 일봉 구간에서 이 구간에서 진입을 하게 된다면 빠르게, 어, 전고점 근처 라인 여기까지의 시세가 깔끔하게 나와주는 거예요. 그래서 매도한 가격은 이천사백삼십오 원 정도입니다. 느낌이 오셨습니까? 이 퍼센테이지가 사 퍼센트 오 퍼센트 돼요. 그래서 단기간에 들어가자마자 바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이 존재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왜 이런 식으로 가냐? 세력들도 자기들 물량을 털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변동성은 간단해요. 세력들의 단가, 세력들도 물량을 털어야 되는 그거를 이용을 해서 정확하게 네 번째 구간을 이용을 하는 겁니다. 첫 번째 꼬리, 두 번째 꼬리, 세 번째 꼬리. 그래서 이 세 번째 꼬리를 돌파하는 이 네 번째 구간이 정답이라는 거예요. 오늘 핵심 여기까지입니다. 자, 내일도 여러분들께 최선을 다해서 좋은 종목 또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내일 봬요.